윤희는 오래된 찻잔을 꺼냈다. 하얀 바탕에 작은 회색 금이 비스듬히 나 있는 도자기. 그녀는 그 금을 굳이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금이 있어서 더 자주 손이 갔다. 그건 남편이 생전에 쓰던 컵이었다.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녀는 그 찻잔을 버리지 못했다. 깨끗이 씻고 가끔은 조심스럽게 닦아내며 혼자 마시는 아침차를 그 잔에 따랐다. 아무도 모르게 그 잔을 쥐고 잘 있지? 작게 인사하곤 했다. 그날은 비가 내렸다. 봄비라 하기엔 조금 차가웠고 겨울비라 하기엔 꽃봉오리가 너무 많이 피었다. 윤희는 현관 앞에 작은 신발이 놓인 걸 보고 잠시 멈췄다. 운동화, 젖은 바닥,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외투. 왔어요. 목소리에 조용히 문이 열렸다. 아, 어머니, 죄송해요. 잠깐 들른다는 게 비가 와서. 그는 정우, 며느리의 남편. 요즘 가끔 생각나듯 들르는 사람. 윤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건을 꺼냈다. 일단 앉아. 차라도 마셔. 주방 찬장에서 컵을 꺼내려다 손이 멈췄다. 회색 무늬에 그 낡은 찻잔이 오늘따라 유난히 손에 잘 들어왔다. 이건 그냥 물 주는 잔인데. 그녀는 조금 망설이다가 그 컵에 차를 따랐다. 생강차, 따뜻하고 살짝 매콤한 향이 도는 맛. 정우는 말없이 컵을 받았다. 그리고 한 모금 마신 후 잠시 멈췄다. 이 컵, 이상하게 손에 착 붙네요. 윤희는 그 말에 고개를 들었다. 그렇지. 나도 그래서 자주 써. 약간 금 간 거. 그게 더 마음에 들어요. 너무 반듯하지 않아서요. 그녀는 무슨 말인지 딱 알 것 같았다. 그날 이후 정우는 종종 찾아왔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그 잔에 차를 따랐다. 처음엔 의식하지 않았다. 그저 익숙한 잔이었고 손에 익은 물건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정우가 말했다. 혹시 오늘도 그 컵 있나요? 윤희는 의아한 얼굴로 물었다. 다른 것도 많은데. 그냥 그 잔이면 차 맛이 더 나요. 이상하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지도 부정하지도 않았다. 다만 다음 날엔 그 컵을 제일 먼저 꺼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에게서 전화가 왔다. 엄마, 정우 요즘 마음이 좀 힘든가 봐. 그래.
응, 일도 그렇고 자기 말로는 괜찮다는데 엄마 집 자주 가는 것도 좀 그런 건 아닐까 해서. 윤희는 잠시 말을 멈췄다. 그가 왜 왔는지 묻지 않았다. 하지만 왜 앉아 있었는지, 왜 말없이 차를 마셨는지 그 이유는 이제 알 것 같았다. 그래서 그녀는 대답했다. 오면 차라도 마시게 할게. 그날 이후 그녀는 매번 같은 찻잔을 꺼냈다. 손에 익은 금, 익숙한 무게. 정우는 그 잔을 받으며 항상 같은 말을 했다. 이 잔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녀는 그 말이 단지 잔에 대한 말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날부턴 그 잔을 그의 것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하루는 쏟을 뻔했다. 잔이 조금 흔들렸고 찬물이 그의 손등을 살짝 적셨다. 아, 괜찮아요. 그는 놀라며 닦았고 윤희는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다 문득 그가 잔을 꼭 쥔 손을 보고 말을 멈췄다. 그 손엔 무언가를 놓고 싶지 않은 사람의 마음이 있었다. 어느 일요일 오후 윤희는 정우의 방문을 기다리지 않았다. 비도 안 오고 특별한 날도 아니었기에. 하지만 익숙하게 찻잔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올려두었다. 하얀 도자기, 작은 금이 난 그 컵은 언제부턴가 기다리는 마음이 되었다. 문이 열렸다. 왔어요. 응, 들어와. 정우는 익숙하게 신발을 벗고 익숙하게 의자에 앉았다. 윤희는 익숙하게 차를 끓였고 익숙하게 그 찻잔에 따랐다. 하지만 그날은 익숙한 것이 조금 어긋났다. 컵 받침이 살짝 기울어져 있었다. 윤희가 손을 뻗는 순간 정우도 동시에 손을 내밀었다. 그리고 작은 딱 소리, 곧 이어 짤그랑 유리 조각 부서지는 소리. 정적, 둘 다 움직이지 못한 채 그 조각을 바라보았다. 윤희는 말없이 천을 들고 와 조각들을 조심스레 모았다. 정우는 입술을 깨물며 작게 말했다. 죄송해요. 제가 괜히 손을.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다 된 컵이야. 언제 깨져도 이상하지 않았어. 하지만 그 말을 하면서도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건 찻잔이 아니라 혼자 나눈 수많은 아침, 남편의 손, 그리고 정우의 침묵이 담긴 시간이었다. 다음 날, 정우는 작은 상자를 들고 왔다. 이거 비슷한 거 찾았어요. 모양도 색도 거의 같아요.
그녀는 상자를 열어보았다. 새하얀 찻잔, 반듯하고 깨끗하고 어디에도 금 하나 없는 잔. 그녀는 잠시 바라보다 고개를 들었다. 고마워. 근데 이건 내가 가져. 왜요? 어머니 것도 사려고 두 개 샀는데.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그 잔은 시간이 없잖아. 시간이요? 응. 그 잔은 내가 처음 온 날부터 내가 기다리던 날, 비 오는 날, 조용한 날, 내가 혼자 있던 날까지 모두 담겨 있었어. 그 금 간 자리에 차도 있었고 침묵도 있었고 웃음도 있었지. 그러니 그건 그저 컵이 아니었어. 정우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었다. 며칠 동안 정우는 오지 않았다. 윤희는 찻잔도 꺼내지 않았고 다림질도 하지 않았다. 그저 창밖을 보며 비를 기다렸다. 어느 날 조용히 문이 열렸다. 정우였다. 그는 조심스럽게 묻지도 않고 그녀 맞은편에 앉았다. 그녀는 묻지 않았다. 그 대신 주방으로 가 새로 꺼낸 찻잔에 차를 따랐다. 조심스럽게, 조금은 천천히. 그리고 말했다. 이건 시간이 없는 잔이야. 그래서 이제부터 다시 시간 넣으면 돼. 정우는 그 말을 듣고 작게 웃었다. 그럼 오늘부터 1일이네요? 그녀도 웃었다. 그래, 오늘은 첫날이야. 정우는 요즘 이상한 기분에 빠져 있었다. 윤희와 마시는 차, 익숙한 주방, 조용한 시간, 그 모든 것이 너무 편안해져 버려서 문득문득 미안해지는 날이 있었다. 그 집은 본래 자기 집이 아니고 그 잔도 자신을 위해 만들어진 게 아니었다. 그런데 너무 쉽게 그 자리에 앉고 그 잔을 들고 그녀의 말없는 미소를 받는 자신이 어쩌면 누군가의 자리를 슬쩍 빼앗고 있는 건 아닐까. 어느 날 그는 물을 마시러 부엌으로 갔다. 냉장고 위에 얇은 앨범 하나가 놓여 있었다. 무심코 펼친 첫 장. 거기 사진 속 남자는 그가 늘 앉는 자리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다. 손에 쥔 그 잔, 하얗고 작고 회색 금이 가있던 그 같은 잔. 남자의 표정은 조용했고 윤희는 그의 옆에서 조금 웃고 있었다. 정우는 갑자기 심장이 작게 떨렸다. 이건 자신이 모르는 시간이었다. 자신이 없는 공간. 그러나 누군가의 가장 소중한 순간. 그는 앨범을 조용히 덮었다. 그날 차를 마시며 그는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어머니, 그 잔, 아버지 거였죠? 윤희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응, 그 사람이 항상 쓰던 거였지. 사진에서 봤어요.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잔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래. 정우는 한참 말을 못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 그 자리에 앉는 게 괜찮은 건가요? 윤희는 정우를 바라보다 천천히 대답했다. 정우야, 그 사람은 이 자리를 비우고 떠났어. 그 자리에 누군가 앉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그리고 넌 그를 대신하지 않아. 넌 그 사람을 더하고 있는 거야. 내 하루에, 내 찻잔에, 내 조용한 시간에 너란 사람을 조금씩 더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자리 괜찮아. 그 말에 정우는 처음으로 조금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지금껏 그는 늘 누군가의 대신으로 살아온 기분이었다. 회사에선 선배의 빈자리를 채웠고 가정에선 부재한 누군가의 자리를 채워야 한다는 부담이 있었다. 그런데 이 집에서만큼은 그 자신으로 앉아도 되는 자리가 있었다. 누군가의 기억을 해치지 않고 누군가의 자리를 뺏지 않고 그저 한 모금씩, 한 잔씩, 하루에 조금씩 추가되는 사람. 며칠 후 정우는 작은 상자를 들고 왔다. 어머니, 이거 선물이요. 윤희는 상자를 열어보았다. 안엔 새 찻잔, 하얗고 손잡이가 살짝 둥근 도자기. 윤희는 웃으며 말했다. 이건 내 거야. 네, 그건 저랑 어머니 함께 처음 쓰는 잔이에요. 우리만의 시간으로 천천히 채워보려고요. 그녀는 그 말을 들으며 잔을 들어 올렸다. 그럼 오늘이 첫 물결이네. 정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부터 우리 둘만의 잔. 봄이 완전히 지나고 초여름의 햇살이 거실 창문을 타고 흘러들던 어느 날, 정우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머니, 저 출장이 생겼어요. 꽤 길어요. 적어도 6개월은. 윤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어머니는 늘 먼저 알아채시네요. 그녀는 차를 따르며 작게 웃었다. 내 표정이 조금 달라졌거든. 마치 무거운 가방을 혼자 들고 있는 사람처럼. 정우는 고개를 숙였다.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에.
이 집이, 이 잔이, 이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했거든요. 다시 혼자 돌아가는 게 조금 두려워요. 그녀는 잠시 말을 아꼈다. 그리고 찻잔을 조심스럽게 그의 앞에 밀었다. 그건 지난번에 함께 고른 잔이었다. 하얗고 아직 금 하나 없는 그들만의 잔. 이거 가져갈래? 정우는 고개를 들었다. 진짜요? 응. 너랑 나랑 처음으로 함께 채운 잔이잖아. 그걸 내가 가진다는 건 내 마음을 조금 가져간다는 거지. 괜찮아. 정우는 잠시 말이 없었다가 작게 웃으며 말했다. 근데요, 어머니. 응. 차라리 이 잔은 여기 두면 안 돼요. 혹시라도 돌아오게 되면 그때 그 잔으로 차 마시고 싶어서요. 그녀는 놀란 듯 바라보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남겨두자. 남겨둔다는 건 돌아올 자리가 있다는 뜻이니까. 출국 전날 정우는 작은 봉투를 그녀에게 건넸다. 여기 편지예요. 떠나고 나면 읽어주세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받았다. 그리고 그날 밤 조용히 편지를 펼쳤다. 어머니, 처음엔 그저 찻잔 하나가 낯설게 느껴졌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 잔을 기다리게 됐고 차를 마시는 이유보다 잔을 받는 순간이 더 중요해졌어요. 그 잔을 주는 손, 말없이 앉아주는 마음, 그게 저를 사람답게 만들어줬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다시 올게요. 정우 드림. 그녀는 편지를 접고 그 잔을 꺼내 손으로 한참을 감쌌다. 따뜻한 물도 차도 없었지만 그 잔은 그대로 따뜻했다. 시간이 흘렀다. 정우가 떠난 뒤 그녀는 여전히 같은 시간에 물을 끓였다. 그리고 그 잔은 늘 같은 자리에 있었다. 하얀 찻잔, 아직 깨지지 않았고 금도 없었다. 하지만 조용한 기억이 조금씩 잔에 스며들고 있었다. 이건 다시 돌아올 사람이 남긴 시간이다. 그녀는 그렇게 믿었고 그래서 매일 그 잔을 잠시 바라보고 조용히 손을 얹었다. 어느 비 오는 오후, 문이 열렸다. 현관에 젖은 신발, 익숙한 외투, 그리고 작은 여행 가방. 정우였다. 그는 말없이 서 있었다. 윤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 네. 비 오더라. 네. 차 마실래?
네. 그녀는 찬장 문을 열고 그 잔을 꺼냈다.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 더 조심스레 차를 따랐다. 정우는 그 잔을 받으며 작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대로 있었네요. 윤희는 작게 웃었다. 그럼 그게 내 자리인데. 그는 손에 잔을 감싸며 조용히 말했다. 돌아올 자리가 있다는 건 참 따뜻한 일이에요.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 잔은 돌아올 사람을 기다리게 만들어. 그리고 그 사람이 돌아오면 비가 와도 따뜻한 물처럼 마음이 녹지. 그날 그들은 말없이 차를 마셨다. 밖엔 여전히 비가 내렸고 창문은 흐릿하게 젖어 있었다. 하지만 그들의 손엔 따뜻한 잔이 있었고 그 속엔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마음이 가만히 담겨 있었다. 그 잔은 이제 두 사람의 것이었다. 그리고 이야기는 조용히 거기서 멈추었다. 그러나 그 잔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에게 따뜻한 기억이 담긴 물건이 있었나요? 혹은 마음속에 오래 남은 누군가의 작은 배려가 있었나요? 이야기가 마음을 데워주었다면 붉은 심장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를 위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야기는 차 한 잔과도 같아요. 처음엔 뜨겁고 이내 따뜻해지고 마지막엔 그 여운이 오래도록 남습니다.